오늘 이곳에 계신 성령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소서. 닫힌 우리 맘 열어주시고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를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오늘 이곳에 계신, 오늘 이곳에 계신 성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 가르치. 아멘. 닫힌 우리 마음, 닫힌 우리 마음 열어주시 주의 빛으로, 주의 빛으로 밝혀 우리 인도하소서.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우릴 드립니다. 자, 우리 계속해서 성령님을 의지하며 함께 고백합니다. 주님보다, 주님보다 앞서지 않고 겸손하게 주님의 말씀 기다리니 주님 손에 드립니다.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사랑으로 인도하소서. 샬롬 중등부 친구들, 오늘은 주기도문의 첫 기도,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여러분, 뭐든지 시작할 때가 가장 중요한 법이지 않습니까? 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름을 거룩하게 하옵소서라는 기도를 주셨을까요? 이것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해야 할 중요한 일이 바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는 뜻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거룩하게 하는 것일까요? 여러분, 우리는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을 받으며 살아갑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는 것이 부모님의 은혜와 사랑에 보답하는 것일까요? 물론 부모님 말씀 잘 듣고 공부도 잘하고 좋은 성적으로 부모님 마음을 기쁘게 할 수 있지만 그것은 부모님을 잠시 기쁘게 할 뿐, 그보다 더 부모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하는 방법은 늘 그 감사하다고 그 마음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은혜와 사랑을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것입니다. 보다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우리가 삶에서 추구하며 따라서 사는 것입니다. 누군가와 대화할 때 말을 함부로 하지 않고, 무엇을 볼 때 거룩하지 않은 것은 보지 않고, 무엇을 할 때는 하나님의 거룩함을 훼손하지 않는 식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즉, 다시 말하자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음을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지 못할 때가 참 많은 것 같습니다. 방금 말한 것과는 반대로 하나님 앞에서 살아간다는 의식을 버리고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무엇을 볼 때 불경건한 것도 마음껏 보고, 누군가 대화할 때 거룩하지 않은 단어들, 욕 같은 것을 남말, 남발하고, 무엇을 할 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처럼 세상의 기준을 따라 행동하는 것입니다. 이는 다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절대로 하나님의 거룩함을 추구하지 않는 자들이 맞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고백은 무엇보다 우리의 오류로 인해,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해 하나님의 영광이 가려지지 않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겠는데요. 먼저 하나님의 공의가 끊이지 않게 기도해야 합니다. 오래 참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하나님의 은혜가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공급되어지길 기도하는 것입니다. 둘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실지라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고 고난 중에 감사하고 하나님께서 모든 상황을 주관하고 다스리고 계심을 함께 고백하는 것입니다. 끝으로 앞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며 고대하며 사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우리 모든 인생의 슬픔과 아픔은 이 땅이 아니라 하늘에서 비로소 해소될 것입니다. 그날은 바로 우리 주님께서, 우리 구원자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리는, 오시는 날입니다. 우리 다음 주는 두 번째 간구를 함께 배울 텐데요. 한 주간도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기며 우리가 인생에서 살아가는 저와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갓타임!